너는 지금 뭐해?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은 요즘에 뭘 하시면서 더위를 이겨내고 계신가요? 저는 어, 강다니엘 보면서 더위를 이겨내고 있는데요. 아참, 여러분 다들 멜론 뮤직에서 찍은 강다니엘의 신곡 소개 버전 혹시 다들 보셨나요? 엄청 웃기더라고요. 예능감이 아직 살아있는 강다니엘을 보면서 정말 아빠 미소, 좀 아빠 마음 그런 느낌으로 봤는데, 이걸 보면서 아, 정말 무대에선 강다니엘이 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좀 했고요. 이 영상에서 강다니엘이 나중에 컨셉으로 뭐해의 안무를 또 가르쳐준다고 했는데요. 다들 한번 이 안무에 도전해보시기 바랍니다. 사실 저는 이제 그 안무가 나오자마자 사실 따라 했었는데, 거울을 보면서 따라 했는데 웬 오징어 한 마리가 꼬물꼬물 거리는 것 같아서 포기했습니다. 자괴감이 들더라고요. 근데 춤이 생각보다 좀 어려워요. 안 보, 그렇게 안 보였는데 따라보니까 진짜 어렵더라고요. 네, 난이도가 정말 있는 춤이었고요. 이번에 전해드릴 소식은 역시나 강다니엘이기 때문에 가능한 일인 것 같습니다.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에서 강다니엘이 칠십 주 연속 최다 득표를 기록을 했습니다. 여러분, 칠월 삼 주차 평점 랭킹에서 십일만 칠천팔백삼십육 표를 받았다고 하는데요. 정말 이걸로 알 수 있는 건 강다니엘의 인기는 정말 하늘로 치솟고 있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이와 함께 좋아요에서도 강다니엘이 만 육천여 표를 받으면서 최다 득표를 기록을 했습니다. 정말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아이튠즈 차트에서도 정말 십삼 개국이었나요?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정말 예, 너무 보면서 뿌듯했습니다. 앞으로도 쭉 일 등 놓지 말고 이 년까지 채웠으면 좋겠습니다. 아차! 여러분들 이거 말씀을 안 드렸는데 혹시 여러분들 당연히 어, 그러셨겠지만 뭐해 또 다른 곡들 벨소리로 설정해 놓으셨겠죠? 저는 당연하죠. 설정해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화 오면은 항상 뭐해가 저는 울립니다. 그래서 들을 때마다 좀 늦게 받고 안 좋은 점도 있지만, 네, 어찌됐든 뭐해가 그만큼 들으면 들을수록 또 중독성이 있어가지고 아직도 안 들어보신 분들은 한 번씩 꼭 들어보시길 추천해드리겠습니다. 강다니엘 화이팅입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